그걸 말로 표현을 하면요. 가맹본부 앞에 그림을 상기시켜 보십시오. 가맹본부와 가맹점이 동업하는 시스템이고 프랜차이즈라고 하는 건, 이때 가맹본부와 가맹점이 서로 믿고 신뢰해야 된다라는 말들, 협업하고 서로 도와야 된다라는 말을 우리가 너무 상식적으로 쓰는 이유가 뭐냐. 가맹본부와 가맹점은 서로 동업자 관계이기 때문에, 동업자 관계이기 때문에 실제로 서로 신뢰하지 않으면 같은 방향으로 갈 수 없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가맹본부와 가맹점은 서, 서로 신뢰하지 않은, 신뢰해야 동일한 목표를 달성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프랜차이즈의 가치는 어디서 나오느냐. 예를 들면 여러분들이 흔하게 알고 있는 규모의 경제. 가맹점이 백 개인 것보다 가맹점이 오백 개, 천 개이면 똑같은 일을 훨씬 더 많은 사람이 힘을 합할 수 있으니까, 예를 들면 여러분이 가장 많이 알고 있는 게 이런 거죠. 식재료를 사올 때 가맹점 백 개분을 사오는 것보다는 가맹점 오백 개분을 사오는 거나 가맹점 천 개분을 함께 사는 게 더 쌀 것이다. 그래서 규모의 경제라고 하잖아요. 이런 것도 프랜차이즈의 가치일 거고요. 또 한 가지는 가맹본부하고 가맹점이 역할이 나눠졌으니까 가맹본부는 가맹본부 역할을 충실히 하면 되고 가맹점은 가맹점의 역할을 충실히 하면 되고, 자기가 충실히 하는 부분을 집중적으로 연구하고 반복적으로 하기 때문에 경영자원은 훨씬 더 전문화될 것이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프랜차이즈 가치가 왜 만들어지는지가 이해가 될 것이고요. 또 한 가지는 제가 네트워킹 효과라는 표현을 썼는데요. 예를 들면 이런 겁니다. 가맹본부가 가지고, 예를 들어서 이렇게 제가 제 예를 한번 들어볼까요? 제가 프랜차이즈 회사의 마케팅 팀장이라고 가정을 하겠습니다. 근데 제가 프랜차이즈 팀장이 마케팅 팀장인데 제가 마케팅 전문가인 거예요. 근데 제가 이 회사에 존재하는 이유는 제가 다른 가맹점들의 마케팅을 어떻게 해야 가맹점들이 더 경쟁력이 있게 할 거냐를 제가 날마다 고민하는 게 제 일이라고 가정하겠습니다. 그러면 저라고 하는 마케팅 팀장을, 마케팅 팀장이라고 하는 자원을 가맹점들이 나누어서 쓰고 있다, 공유하고 있다라고 해석할 수 있을까요? 이런 거를 저는 네트워킹 효과라고 표현합니다. 가맹본부가 가지고 있는 자원을 가맹점들이 나누어서 활용한다. 가맹본부가 공장을 하나 지었어요. 그럼 가맹본부가 가지고 있는 공장을 가맹점들이 나누어서 활용을 한다. 가맹본부가 가지고 있는 물류 시스템을 가맹본부가 나누어서 활용한다. 가맹본부가 가지고 있는 마케팅 역량을 가맹점들이 나누어서 활용한다 라고 하는 거를 저는 네트워킹 효과라고 표현을 합니다.
이러한 것들이 바로 프랜차이즈 기업의 가치, 프랜차이즈 시스템의 가치다라고 여러분들이 이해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가맹본부가 가맹점에게 어떠한 역할을 해주잖아요. 그러면 그걸 언제 공짜로 해줄 거냐? 그게 아닐 거다. 가맹본부가 가맹점에게 그러한 역할을 해주면 가맹점은 가맹본부에게 그에 대한 대가를 지불해야 될 텐데 그 대가가 바로 가맹금과 로열티라고 하는 거다. 가맹점주들이 가맹본부에게 가맹금과 로열티를 내는 이유는 바로 가맹본부가 어떠한 역할을 해줬기 때문에 그 가맹, 그에 대한 대가를 지불하는 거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간단합니다. 사실 요즘 이런 얘기 제가 많이 듣습니다. 어떤 가맹본부가 아, 우리 가맹점들이 로열티를 안 내려고 한대요. 우리 가맹점들이. 저는 그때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가맹본부가 해주는 일이 명확하고 확실하고 가맹점주들이 그게 본인들에게 도움이 된다라고 확실하게 믿음이 생겼다면 과연 그 로열티를 안 내겠느냐. 그러니까 가맹점주가 로열티를 안 내겠다고 한다면 아, 이 가맹점주는 혹시 우리가 하는 일이 없다고 생각하나? 별로 우리가 하는 일이 중요하지 않다고 생각하나? 가맹본부가 하는 일이 별로 중요하지 않으면 가맹점주들은요, 로열티 내기가 아까울 겁니다. 그러니까 이런 걸로 이해하면 왜 로열티를 안 내려고 하느냐? 아, 가맹본부가 하는 일을 명확하게 하지 못했다. 또는 가맹본부가 가맹점주에게 아주 중대한 일을 해주지 못하고 있다라고 생각하면 어떨까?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실제로 가맹본부가 제대로 역할을 해준다고 한다면 가맹점주들은 가맹금이든 로열티든 기꺼이 내려고 할 것이다. 이게 어찌 보면 자본주의의 기본 섭리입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프랜차이즈의 가맹금과 로열티는 가맹본부 역할에 대한 합리적인 대가다라고 하는 것을 강조하고 싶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마지막에 프랜차이즈는 경영자원을 공유하는 비즈니스다. 제가 이미 여러분에게 네트워킹 효과로 설명을 했어요. 무슨 말이냐? 사실은 프랜차이즈라고 하는 시스템은 가맹본부가 가지고 있다라고 표현하기 좀 그렇지만 가맹본부가 만든 뭔가 자원을 그게 공장이 되었든 마케팅 능력이 됐든 브랜드가 됐든 물류 시스템이 됐든 아니면 또 다른 뭔가 강력한 무기든 간에 그러한 자원을 가맹점들이 공유하는 시스템이거든요. 그래서 저는 프랜차이즈를 여러분들이 지금 그 화면에 보는 것처럼 경영자원을 공유하는 비즈니스로 이해를 해주시면 훨씬 더 프랜차이즈를 고급스럽게 이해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실제로 이제 가맹본부들이 가맹본부가 가맹점에게 제대로 된 자원을 만들어준다 또는 제대로 된 무기를 만들어준다라고 저는 표현을 하는데요. 가맹본부가 무기를 만들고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가맹점들이 전쟁터에서 싸움을 하고 있고요. 가맹점주들이 싸움을 더 잘하는 게 우리가 지금 다 원하는 바예요. 우리 가맹점들이 싸움에서 이겨야 되니까. 그러려면 가맹본부는 어떤 역할을 하는 거냐. 가맹점이 싸움을 더 잘하게끔 무기를 만들어줘야 돼요. 무기를. 이 무기를 가맹점들이 잘 써서 싸움에서 이기면 우리 가맹점들이 경쟁력에서 경쟁력이 좋아지는 겁니다. 세지는 겁니다. 살아남는 겁니다. 그런데 본사가 그 무기를 잘못 만들어줘요. 소위 도움이 안 되는 무기를 만들어줘요. 그러면 가맹점들이 그 무기를 제대로 못 써먹겠죠? 그러면 가맹점의 경쟁력은 떨어질 것이다. 이때 가맹본부가 만들어서 가맹점들에게 써먹도록 제공해주는 무기를 저는 지금 화면에서 뭐라고 표현했냐면 바로 경영자원이라고 표현을 한 겁니다. 경영자원. 그래서 프랜차이즈는 가맹본부가 만들어 놓은 그 무기, 경영자원을 가맹점들이 함께 공유하는 시스템이 바로 프랜차이즈다라고 이해하시면 여러분들이 프랜차이즈 사업을 훨씬 더 제대로 이해하는 거라고 저는 강조를 하고 싶습니다.